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체육 선생님 토마스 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할 주제는 이제 유학입니다. 외국 유학들 많이 가시죠? 네, 저도 갔다 왔습니다. 자, 제가 이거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네, 외국 유학을 가는 것은 장단점이 있는데요. 아, 꼭 가야 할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가 국내에서 자기 분야에서 적수가 없다. 예를 들면 제가 어, 곤충학의 대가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내가 진짜 대학교에서 곤충에 대해서 나만큼 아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미니멈 한 열 명 정도, 전국 열 명 정도. 근데 내가 진짜로 미국 가서도 내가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내가 그런 기회를 잡았다. 그리고 그게 내가 갈 수 있는 역량이 된다. 무조건 가세요. 예. 왜냐하면 일단은 미국은 어, 자본주의도 좋지만 그 실력도 되게 인정을 많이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실력이라는 게 미국에 있는 학생들이랑 비슷하면 안 되고요. 미국에 있는 학생들보다 뛰어나고 진짜 교수가 봐도 얘는 진짜 영재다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가서 대우를 받습니다. 두 번째로는 음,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이신 분들이신데요. 어, 일단 내가 그렇게 두각을 나타낼 정도는 아니지만 그냥 서울대, 연고대 정도 나오고 <laughs> 집이 엄청 잘 산다. 제가 이거 엄청 잘 산다는 기준은 어, 약간 준재벌 이상? 예, 그 정도 되시는 분들, 예, 그 정도 되는 집에 돈 많고 내가 어, 외국에 가서 대학교 가가지고 이제 그 이름 따오고 학위 따와가지고 이제 뭐 회사에서 씨이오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말릴 생각은 없습니다. 그분들은 어차피 솔직히 그거가 이제 음, 실력에 좌-, 관계없이 일단 그 타이틀만 있어도 이제 어, 자기들 먹고 사는 데도 크게 지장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근데 안 가고 그냥 한국에 있는 대학교 나와도 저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거는 그들, 그분들의 이제, 어, 선택이죠. 예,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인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미국 유학을 안 가고 그냥 한국에 있는 대학에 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뭐 요새 사실 서울 시내에 있는 대학도 들어가기 엄청 어려워요. 그리고 예전보다 훨씬 더 인정 많이 해주기 때문에 뭐 경희대 나왔다, 뭐 그 뭐 한양대 나왔다, 뭐 국민대 나왔다, 이 정도 괜찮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거기 가셔도 좋습니다. 어차피 비용적으로 따지면 해외 유학이 엄청 많이 돈이 드는 건 사실이고, 나는 그 비용 아껴서 집 사겠다, 뭐 차를 사는데 돈 보태시겠다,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학을 가지 말아야 될 유형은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유형. 얘도 가니까 나도 가. 어, 옆집 철수가 가니까 나도 가. 그런 데는 가지 마세요, 그냥. 예. 왜 그거를 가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저도 솔직히 얘기하면 뭐 운동을 엄청 좋아하고, 어, 그리고 뭐 지금 가르치는 것도 엄청 좋아하지만 약간 전공 선택에 있어서는 지금 돌이켜서 보면은, 음, 내가 진짜 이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스포츠 매니지먼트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내가 제리 맥과이어처럼 진짜 유명 선수를 따, 따라다니면서 막 진짜 수발 들고 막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일단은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제가 좀 아쉬워요. 예. 만약에 제가 사실 그런 거에서 미쳐가지고 진짜 막 했었으면은 아마 모르겠어요. 어떤 게 더 나은 삶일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어, 한 제 유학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어, 잘 내 의지가 아닌 그냥 남들이 스포츠 매니지먼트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좀 간 게 있는데, 그래도 팔십 퍼센트는 제가 이제 운동을 좋아하고 또 이제 UFC 이런 데서 일해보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 있어가지고, 예, 이제 뭐 가긴 한 거지만요. 네. 근데 이게, 어, 저는 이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팔십 퍼센트가 그냥, 어, 엄마가 가, 옆에 있는 철수가 가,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망합니다. 예. 일단 그런 분들은 처음에 갈 때 실력도 없어요. 거의 보면. 예. 진짜로 뭐 보면 뭐 서, 서울 시내, 지금 뭐 우리나라에 있는 수능 치잖아요. 서울 시내에 있는 대학도 못 가고 그러면은 그냥 도피성 유학. 내가 진짜 못하는데 돈 있으니까 가서 갔다 오면은 어, 인정받겠지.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유학 가기 전에 저희 대학교 교수님들이 제가 지방대를 나오셨지만은 진짜 많이 추천했어요. 공부 잘한다고. 그리고 사실 저는, 어, 공부를 못하지 않았습니다. 다 장학, 시골에서 있는 학교이지만 장학금도 받고 제 실력이 그때 영어 점수가 고려대학교 편입할 수 있는 그 영어 점수가 됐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전 유학을 안 갔으면 그냥 고려대학교 편입을 해서 뭐 일 년 꿀겠지만 졸업할 수 있는 실력이 됐는데 제가 그 정도 실력 안 되잖아요. 그냥 가지 마세요. 가면 괜히 돈만 버리고요. 일단, 어, 제가 부모님들께 진짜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사실 대학이 이름이 예전에 대학의 명, 이름이 사회에서 먹어주는 명성이 팔십이라면 지금은 이십, 삼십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에서는 어, 우리나라의 서울 시내에 있는 대학만 들어가도 친구들이 엄청 똑똑해요. 저 지금 어, 제 나이에 연세대학교 나온 애들이 아마 지금 서울 시내 국민대학교, 단국대학교 나온 애들보다 더 멍청할 수도 있을 거예요. 진짜로. 왜냐면은 그만큼 경쟁률이 엄청 세지고 더 세련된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기업에서도 그렇게 음, 꼭 외국 대학을 나온다고 해서 그거를 꼭 먹어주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한국에서 <laughs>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인정받을 수 있는 정도 실력을 이제 가, 다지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미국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 가기 전에 좀 정신을 많이 못 차려서, 예, 가, 가면은 이제 뭐 마약도 많이 유혹이 있고, 뭐 이제 파티 뭐 이런 것도 뭐 되게 많고 이제 많이 열려 있잖아요. 그래서 탈선할 수도 있고 뭐 음주 사고도 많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내가 한국에서 내 위치를 보세요. 내가 진짜 아, 나 공부 못한다. 그리고 진짜 뭐 그러면 서울시내에 있는 대학교도 못 가고, 그렇다고 내가 한 분야에 뛰어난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laughs> 남자친구들은 일단은 유, 유학을 미루세요. 그리고 군대를 가세요. 군대를 가시고 군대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내가 그래도 진짜로 미국이나 어, 외국에서 한번 공부를 할 수 있겠다 하면은 어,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그러면 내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 그러면 준비하고 가시고 그 전에 인정받고 가세요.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음, 군대는 못 가지만 사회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별로 공부도 잘 안 되고 사실 내 실력에 진짜 지금 수능 치면은 어, 서울 시내에 있는 대학교도 못 갈 것 같고, 그냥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한 분야에 진짜 빠삭한 전문가가 아니다. 그러면 일단은 학교를 휴학을 일 년을 때리고 진짜 안 좋은 회사라도 가서 일 년을 갈굼을 당하면서 회사 생활 한번 해보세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십 대 때 진짜 안 좋은 회사에서 일 년 정도 일하는 건 진짜 약입니다. 예, 알바라고 하세요. 예, 그러면 돈에 대한 흐름을 알고 이제 단체에 대한 흐름을 알고 사람 저하고 이제 대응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그러면 이제 알아요. 아, 이거 내가 왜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경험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을 거치시고 준비하고 가세요. 이런 거 안 하고 난 다음에 그냥 가시잖아요. 그냥 부모님께서 아유 귀찮다, 그냥 한국에서 못하는데 뭐 옆집에 영수는 그냥 미국에서 유학 갔다 왔다 해서 뭐 어찌어찌 해가지고 뭐 이렇게 갔다 그렇게 어 회사도 다니고 그런다더라. 그거는 음 그냥 <laughs> 무시하시고 일단은 한국에서 그걸 다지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야지 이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가면은 백 퍼센트 폭망해요. 진짜. 돈은 돈대로 나가죠. 애는 애대로 망가지죠. 그러면은 이게 돌이킬 수 없게 돼요. 이걸 잘 생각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국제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국제학교에서 공부하는 애들도 진짜 미국에서 할 수 있는 준비가 되고 내가 진짜 가고 싶은 사람이 가야지 그냥 누구에서 뭐 이게 친구 따라 강남 가면 이건 절대 안 돼요. 또 이쯤 되면 또 저의 유학 생활을 또 <laughs> 말을 이제 여쭤볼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어 대학원 간 거는 이제 뭐 저는 솔직히 이제 쉽게 유에프씨나 이런 데 인턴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종합격투기 단체 큰데. 그래서 그런 걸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좀 갔는데, 어, 그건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중소단체 종합격투기 거기 가가지고 이제 의자만 주구장창 날랐는데, 예. 그래도 저는 이제 제 유학이 실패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그래도 저는 뭐 사실 그 저희 미국 대학교 대학원에 나와가지고 그거를 뭐 사회에서 뭐 누구한테 보여준다고 해서 절대 오! 이런 학교 나왔어요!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건 절대 아니고, 예. 저는 이제 갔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되게 좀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그거 들이밀면 사람들이 오! 할 줄 알았는데 절대 오하지 않아요. 그 시간이 이미 지났어요. 그거 인정해주는 시간은 이천 년도 초반에 끝났어요. 제가 봤을 때. 어, 끝나고 이제 그랬는데, 일단은 그래도 제가 이제 주짓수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예. 레전드들을 좀 많이 만났죠. 예. 앤더슨 실바도 만나고, 노게이라도 만나고, 또 누구냐, 거기 랜디 커티어도 실제로 보고, 예. 그리고 또 저희 절친인 절친 스승 데니스강 <laughs> 하고도 운동도 많이 하고, 예, 계속 연락하고, 예, 뭐 조르주 생피에르도 보고 많이 봤어요. 또 그뿐만 아니라 저는 어 이거는 대학원 가서 하기 전에 일인데, 그 데니스 로드맨이라고 되게 유명한 그 마이클 조던하고 스카티 피펜하고 데니스 로드맨 세 명이 이렇게 트로이카인데, 그, 그 구십 년대 이제 엔비에이를 주름잡았던 시카고 불스 팀원도 한 네 번인가 미국에 이제 어학연수하러 갔었어요. 예, 그래서 했는데, 저는 사실 이제 부모님이 기대했던 거, 제가 기대했던 만큼의 것은 얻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 이제 처음에 이제 주짓수 운동을 시작했었을 때, 어 사실 주짓수 안 했으면 영어 공부도 안 하고 대학원 나갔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예. 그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열정을 갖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저 진짜 맨 처음 주짓수 시작할 때, 어, 전 학교가 강원도 춘천이었는데, 서울에 주짓수 도장이 있고 한, 춘천에 하나도 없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운동을 못 해가지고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 한을 좀 미국에서 많이 풀었어요. 또 유명한 선수들하고도 많이 운동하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그때 운동하고 제가 기술을 계속 연구했거든요. 제가 이제 외국 애들한테 체력이랑 근력이 딸리니까 그 버릇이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어, 운동 분석하는 능력이 되게 많이 늘었어요. 제가 이제 저의 강점 중에 하나는 이제 딱 보면은 알아요. 이 사람의 운동 레벨, 그리고 이 사람의 뭐 심리 상태 이런 것들이 그냥 제가 단순히 그냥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스타일로 운동한 게 아니라 항상 머리 쓰고 이거 하면 안 돼, 뭐 저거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연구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됐기 때문에 절반의 성공, 완전 성공은 아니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영어도 공부 되게 하기 싫어했는데 어 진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공부도 하게 되는 측면에서 보면은 완전 실패는 아니고 그냥 절반의 성공이었던 것 같아요.
자, 외국에서 스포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네. 일단은 외국은 문화가 이제 체육을 많이 우대해주는 문화입니다. 여러분들 역다 미국 대통령 중에서 운동선수 아니었던 사람이 없어요. 네, 링컨 대통령도 레슬링 선수셨고, 또 우리 오바마 대통령도 보면 농구 선수셨고, 조지 부시 대통령도 이제 풋볼, 아메리칸 풋볼, 제가 알기로는 풋볼인가 그 야구 둘 중에 하나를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도 미식축구 선수였고요. 그럴 만큼 운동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전공을 하시던 간에 운동을 하나, 두 개 정도는 어느 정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 유학 가기 전에 하시면 이제 인프라도 많이 높일 수가, 넓힐 수가 있고, 이제 또 그것들이 또 이제 운동하는 것 습관을 들이면 또 이제 약간의 부지런함도 이제 형성이 되고요. 예. 그래서 운동은 꼭 해야 되는 것 같고, 음,